정장희의 말벗 정장입니다. 벗님들 어떤 음악 좋아하시나요? 저는 밴드 음악 좋아합니다. 밴드 음악 중에서도 드럼 소리를 진짜 좋아하는데요. 심장을 울리잖아요. 저희 오늘 팔 화 이야기 손님은 심장을 울리는 뮤지션을 한분 모셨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그분의 공연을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소셜컬처기업 아토의 남윤식 대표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우!
정말 신난다. 아토의 남윤식입니다.
아니, 시작하기 전이랑 분위기가 굉장히, <laughs> 굉장히 다르신데 지금 세상을 엎어놓을 것처럼 이제 <laughs> 말씀하시다가 순해지셨네요.
예. 네. 너무 수줍어서요. 말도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저희 벗님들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토라는 회사 운영하고 있고요. 남윤식인데 그냥 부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아프리카 부족말로 코끼리란 뜻입니다.
소셜컬처기업 아토.
네. 아토 맨 처음에 만들 때는 네이버에 쳐봤는데 순 우리말로 선물이라고 써져 있어서 이거 뜻이 너무 좋다 이렇게 시작했거든요. 근데 몇 년 지나고 쳐보니까 그게 근거가 없는 말이에요. <laughs> 네, 그냥 약간 카더라 같은 거여갖고 그러면 이거 순 우리말로 선물이라고 얘기하면 안 되겠다 싶어갖고 아트 다시 오 해갖고 예술로 긍정한다 뭐 이런 식으로 다 그냥 해몽이에요.
어, 아트와 긍정의 오가 만나서
뭐 그렇게 저희 그냥 그렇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네.
이천십이 년도에 설립하셨습니다. 어떻게 설립을 하게 되셨나요?
지금은 와이프고 그때 당시 사귀고 있었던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결혼하고 싶었어요. 그냥 예술가보다는 회사 대표가 더 있어 보이잖아요. 그, 그때 당시에 약간 사회적 기업, 사회적 경제 이런 거를 막 조성하려고 붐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에 생각했었던 사회적 기업은 의미 있고 좋은 일을 하는데 돈도 버는 회사, 그런 철학이나 뜻이 너무 멋있어갖고 이거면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해서 만들었고요.
이천십이 년도에 설립을 하셨고 지금 말씀하신 사회적 기업은 십사 년도 때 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요?
네. 아니요. 네, 이천십이 년에 설립을 하고 그해 십이월 달에 서울형 사회적 기업으로 시작했죠.
오, 설립하시자마자 되셨네요.
그러니까 사회적 기업을 하기 위해서 회사를 만든 케이스라고 <laughs> 보시면 되죠. 네.
성공하셨습니다.
네, 운이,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저희 벗님들 중에서 아마 그 전 회차를 계속 봐오신 분들은 사회적 기업이란 개념에 대해서 조금 아실 텐데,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사회적 목적을 위한 활동을 하는 기업의 형태를 얘기하는 거고요. 다양한 형태의 사업, 서비스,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죠. 사회적 기업 중에서. 그 중에서 아토는 문화예술 쪽 사회적 기업으로 이제 선정이 되셨던 거고, 그래서 초창기 때 아토가 많이 알려졌던 게 그런 사회적 목적을 가진 예술 교육으로 조금 알려졌습니다.
네, 저희 시작은 제가 예전부터 음악을 했으니까 음악하면 거의 레슨이랑 교육이거든요. 그래서 거의 이제 회사를 만들고 나서도 거의 교육과 공연 위주로 활동을 처음에 시작했었죠.
음, 제가 좀 검색을 해보니까 therapeutic drumming, 치료 목적의 타악 연주 기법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
뭔가요, 이거는?
어, 뭐, 제가 이제 회사를 만들 때 당시에 그래도, 어, 어떻게 이 회사를 사람이라고 치면 어떻게 발전하면 좋겠다 뭐 이런 고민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 제가 생각, 그때 제가 꽂혔었던 게 드럼 서클이에요. 연주를 하면서 뭔가 소통하고 배우는 게 메인이 아니라 뭐 소통하고 서로 조화롭게 뭔가를 만들어가고 이런 게 메인인 음악에 꽂혀서 이제 그거 공부하고 음악 치료도 공부하고 상담도 공부하고 뭐 이런 걸 해갖고 이런 걸 갖고 이제 뭔가 두들기면서 뭔가 좀 마음이 편해지는 걸 만들고 싶다 해서 therapeutic drumming이라는 개념을 잡고, 원래 있는 개념이래요.
음,
그래서 그 개념을 잡고 그 개념으로 다양한 친구들을 만났죠.
소년원에 다니는 친구들부터 이제 학교 밖 다양한 친구들 만나셔서 교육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음악하는 팀인데도 불구하고 이 사회적 목적이라는 타이틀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런 활동에 좀 더 많이 포커싱 돼서 사실 비춰진 게 좀 더 많더라고요.
네네. 네. 네. 아, 네, 맞아요. 초, 서울형 사회적 기업이 되고 나서 인터뷰를 많이 했었는데 아무래도 그 인터뷰를 하면 이제 그런 식의 포커스를 맞춰서 질문을 많이 하시니까 그래서 뭐 그런 식의 얘기들을 많이 했고요.
외부에서는. 음.
음, 왜냐면 음악팀이 굉장히 많은데 음악팀 중에서 사회적 기업을 하고 있고 그리고 청소년들을 위한 음악 교육을 그 치유가 되는 교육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제 그랬던 것 같은데, 네.
네네. 네네. 많이 했었죠. 음. 맞습니다. 주목을 많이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많이 기사가 많던데요?
아, 진짜요?
네네.
고맙습니다.
최근 기사는 조금 미약하긴 하지만 초창기 때 <laughs> 괜찮잖아요.
네.
이 정도는 괜찮잖아요?
어, 그럼요.
네네네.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좀 이따 또 얘기하겠지만 십팔 년도 때 저희는 처음 만났는데 이천십이 년 그 설립하시고 사회적 기업 되시고 계속 활동을 해오시면서 엄청 또 유명한 페스티벌에 많이 초청이 되셔가지고 공연도 하셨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음. 네, 어쨌든 저희 구성원들이 전부 다 뮤지션 좀 중심이거든요. 그래서 뮤지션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홍대 중심의 친구들이 많이 모여 있고 하니까 아토를 만들고 나서도 공연은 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클럽 공연도 많이 했고 페스티벌도 많이 나갔고 뭐 행사도 많이 나갔고 공연 많이 했습니다.
음. 그런데 이렇게 공연에 조금 특화되어 계신 분들이고 거기다 조금 특별할 수 있는 아프리카 월드뮤직 장르를 또 하시고 그 당시에 좀 드물었었던, 네.
네네. 지금도 드뭅니다.
그런 것 같아요. 아, 검색을 해봤는데 별로 없더라고요.
맞아요. 네, 많지 않아요.
어. 그런데 그렇게 전문 음악인으로 구성돼 있고 월드뮤직을 하시는 분들인데 방금 말씀드렸던 그 청소년 교육을 해야겠다는 생각은 어떻게 하시게 된 건가요?
네. 음. 뭐 엄청 자연스러웠고요. 그냥, 그냥 제가 청소년에 꽂혀 있었어요.
<laughs> 어.
그때 당시에 꽂혀 있었고, 그때 당시에 무슨 생각했었냐면, 제가 그 거리 청소년 친구들한테 관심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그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나가서 다시 복귀하는데 너무 많은 돈이 든다. 근데 어, 그 기간이 지나기 전에 다시 제자리를 찾아 들어오면 생각보다 금방 다시 잘 뭐 살 수 있다. 뭐 이런 식의 얘기들을, 이것도 무슨 다큐멘터리 본 거거든요. 일본의 다큐멘터리 본 건데, 선생님들이 막 계속 거리에 있는 친구들 만나서 얘기하고 같이 뭐 성장하고 뭐 이런 다큐멘터리였는데, 그런 식으로 저는 그 다큐멘터리를 받아들여 갖고 청소년 친구들한테 문화예술을 통해서 뭔가 다시 제자리를 찾을 수 있는 일들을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거창한 꿈이 있었죠. 그때 당시.
근데 보통 뮤지션이라 하면 조금 자신의 음악 세계에 빠져 있고 음악 관련한 상상을 계속 해 나가는데 음악으로 뭔가 내가 사회적 목적을 위한 활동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거의 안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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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럴 수 있죠.
그 되게 좀 특별한 접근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때 당시에 저는 청소년 문제에 관심이 많았고, 근데 저는 이제 어떤 타악기를 연주하는 연주자였고, 그래서 이 두 개가 합쳐지니까 그런 형태의 무언가가 나왔던 것 같아요.
음.
Therapeutic drumming 뭐 이런 말들에도 꽂혔고, 그런 활동도 되게 많이 하게 되고 뭐 그랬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저한테는 되게 자연스러웠습니다.
그땐 그랬지. 뭐 이런 거예요.
한때 굉장히 유명한 국내 유명 밴드의 드러머로 활동도 하셨고, 그 외에 또 다양한 밴드의 멤버로 활동을 하셨었고, 그 이후에는 실용음악학원에서 본인이 직접 내신 드럼 교재로도 돈도 많이 버셨고, 그러시다가 저희 쪽에서는 소셜 섹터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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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이런 사회공헌 활동을 하는 그런 기업들을 이쪽으로 오셨는데 그게 좀 궁금한 거예요.
네네. 네.
특별한 계기가 혹시 있으셨는지.
제가 무협소설이랑 소년 만화를 진짜 좋아해요. 아직도 많이 봐요. 그래서 사람들을 만날 때 지고 싶지 않으면 나는 한 달에 아직도 소설책을 한 이십 권 정도 읽는다 이런 얘기 하거든요. 실제로 그만큼 읽어요. 무협소설을.
음.
무협소설 소년 만화 보면 어쨌든 죽을 듯이 노력해서 정의를 만들어내서 실현하잖아요. 좀 그런 디엔에이가 제 몸에 있어요. 디엔에이가 있고 좀 현실적이지 않고 상상하는 것들이. 그래서 뭐 지금 이제 와서 돌이켜서 정리하면 뭐 엔터테인먼트 업계도 있었고 어떤 뭐 학원 같은 아카데미 업계도 있었고 그다음에 지금은 소셜 쪽에 있고 이럴 수 있는데 그냥 저한테는 되게 자연스러웠어요. 뭔가 이런 좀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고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싶고, 그리고 어차피 한 번 살잖아요.
어...
그럼 좀 장렬하게 살아보는 게, 아, 이왕 사는 거 좀 장렬하게 살아보는 게 저한테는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그런 식으로 구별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런 일을 하는 것 같아요.
상업적으로 계속 가지 않으신 거에 대한 후회는 없으시고요?
아니, 돈은 좀 많았으면 좋겠는데 후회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 일을 하면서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지.
음.
돈을 많이 버는 일을 찾아서 할 수 있을까 생각하면 그 또 그런 능력도 없어요.
대표님 근데 이미지로만 보면은 되게 잘 벌게 생기셨거든요.
네. 저요? 저 햄버거 가게 하면 진짜 <laughs> 너 성공할 수 있다. 너 햄버거 네가 구워서 팔면 대박 터진다 이런 얘기 진짜 친구들한테 많이 듣거든요. 모든 게 잘 안 되면 햄버거 가게 차릴 생각입니다.
힘들지만 사회 정의를 위해서 이런 일을 하고 싶었다.
네. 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
아니, 다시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그냥 하는 거다. 그냥 얘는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는 거다. 뭐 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생겨 먹은 거죠, 그냥.
네, 뭐 그런 느낌이다.
음. 자, 겸손한 대표님의 말씀과는 달리 아토가 참여했던 음악 페스티벌이 굉장히 굵직굵직한 곳들이 많습니다. 제가 짧게 소개를 드리자면 펜타포트 락 페스티벌, 광주 월드뮤직 페스티벌, 자라섬 재즈 페스티벌, 광복 칠십 주년 광화문 월드타악 배틀, 제주 평화축제, 남이섬 월드뮤직 축제, 서울 아프리카 페스티벌 등등 지역 축제까지 포함하면 더 있는데 이 정도까지 참여를 하셨고요. 잘 못 치는 팀을 이렇게 큰 축제들에서 부르나요?
그러니까 별로 잘하는 팀이 없어요. <laughs> 저희도 잘 못하는데 고종에서 어떤 행운이 오면 뭐 이런 식의 회의들도 할 수 있지 않나 생각했고, 어쨌든 잘하지는 못하고 열심히 하진 않았는데 오래 했잖아요.
음.
뭐 오래 하는 데서 오는 또 베네핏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버티면 결국에 버틴 사람이 이긴다 이런 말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버티고 있는데 계속 지고 있어서. <laughs> 근데 버티면 오는 행운들도 확실히 있긴 한 것 같아요.
누구한테 지는 거예요?
네? 제,
사, 사실 경쟁자는 없잖아요. 아프리카 음악팀 중에.
내 안에 있는 욕망, 어떤 내가 하고 싶은 자아 실현, 예, 계속 집니다.
<laughs> 아, 욕망에 계속 지는군요. 어.
그러고 있어요.
근데 제가 아는 뮤지션 중에 외적으로 봤을 때 성취하기 힘든 것들을 굉장히 많이 이루신 그래도 편이시잖아요.
네. 아, 뭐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하죠.
어, 일단 외제차.
여러분, <laughs> 제가 외제차라는 걸 밝히고 싶진 않았는데 저 외제차 타고 다닙니다, 여러분.
<laughs> 자, 자, 이거, 네, 이고요. 네네. 그리고 지금 십이 년째 운영하고 계시는 본인 음악 브랜드의 기업이 있으시고, 아 그리고 잠시 후에 또 말하겠지만 가정도 이제 있으시고,
여러분, <laughs> 결혼도 했습니다, 제가.
<laughs> 자, 자녀도 있으세요.
딸도 있습니다, 여러분. 저 닮은 예쁜 딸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단순히 뮤지션의 삶이라고 봤을 때는 굉장히 이룬 게 많으신 거잖아요.
뭐 그렇게 보일 수도 있죠.
음.
맞습니다. 음.
근데 계속 이제 나의 자아와 싸웠을 때 무너진다고 하시니까 어떤 면이 이제 힘드신 걸까?
음. 네. 아, 저는, 전 아직도 그렇긴 한데, 전 문화예술로 좀 세상을 바꾸고 싶어요. 예, 그래서 조금 긍정적인 영향력을 만들어 보고 싶어요.
근데 사실 지금까지 해오셨던 청소년 교육도 그 중에 하나잖아요.
예. 네.
그 아이 하나하나의 세상을 변화시켜 주신 거니까.
그렇게 스스로 사실 생각하진 않고요. 그렇게 하고 싶었어요. 그렇게 하고 싶어서 애썼어요. 그리고 지금도 하려고 하고 있고. 하지만 그렇다고 얘기할 순 없어요.
음.
예, 그냥 시도를, 시도하고 실패하는 거를 반복해서 하고 있는 거고, 제가 요새 많이 생각하는 건데, 세상은 분명히 살기 좋아지고 있거든요. 근데 만나보면 저도 너무 사는 게 힘들고 힘들게 사는 친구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세상은 좋아지고 있는데. 그래서 세상이 좋아지는 것만큼 사는 게 조금은 덜 힘들어졌으면 좋겠어요.
음.
그런 식의 활동을 해보고 싶어요. 그게 뭔지는 아직은 잘 모르지만 그런 것들.
음악을 통해서.
문화예술을 통해서.
음.
네.
이게 근데 문화예술 쪽 종사하고 계시는 분들의 공통적인 고민인 것 같아요.
네.
힘든 분들이 너무 많으니까 요즘에 비단 뭐 청소년들 뿐만 아니라 성인들, 어르신들, 뭐 다양한 영역에서의 고통의 치가 느껴지잖아요.
네.
지금 요즘에.
맞아요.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저도 공감하는데 역치도 낮아졌고, 예, 그래서 고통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너무 많이 낮아진 것 같고, 너무 고통스럽기도 하고, 뭐 이런 포인트들이 많죠.
음,
예술가들도 마찬가지로 고통스럽게 살고 있고요.
그렇죠. 요즘에 <laughs> 공연계도 너무 힘들고.
네. 예, 그렇죠. 뭐, 그- 근데 그게 단순히 뭐 돈, 돈에 대한 문제도 당연히 너무 중요하니까 돈에 대한 문제도 있는데, 그런 것보다 긍정적이고 뭔가 희망을 갖고 패기 있게 무언가를 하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음,
그런 것만 있어도 좀 행복할 수 있거든요.
다 그렇진 않지만 저는 그렇습니다, 여러분. <laughs> 네.
그 방금 말씀드렸던 그 페스티벌을 굉장히 많이 참여를 하셨는데, 저는 아토가 초창기 때 그런 사회적 목적 때문에 많이 이슈화가 되면서 음악 치유?
네네. 네.
교육에 조금 프레임화된다? 근데 이런 걸 조금 페스티벌과 공연으로 해소를 한다, 하고 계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네네. 네.
워낙에 공연을 많이 이제 또 하시다 보니까 이분들이 진짜 잘하는 거는 이런 영역인데, 어, 이런 부분이 좀 더 부각이 됐으면 좋겠다.
네네. 음, 맞아요. 네네.
개인적으로 좀 공부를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스-, 실제로 저랑 이제 저희가 기획했던 문화행사들의 아토팀이 와서 공연도 많이 하셨기 때문에 에너지를 알거든요.
어,
저는 공연을 이걸 진짜 실제로 현장에서 보셔야지 확 더 와닿을 텐데 북소리가 아, 심장을 울립니다 진짜. 제가 이천이십 년에 은평 혁신스쿨이라는 프로그램을 기획해가지고, 어, 서울 혁신파크가 있을 때 그 안에서 기반으로 활동하는 다양한 단체 대표님들 인터뷰를 했었는데 그 중에 파쿠르라고 아시나요?
네. 네네. 네. 파쿠르 알죠? 막 점프 뛰는 애들 아니에요.
네네네. 맞아요. <laughs>
으, 그냥 막 뛰어다니는 애들이잖아요.
네네.
왜 저기 뛰지 하는데 막 뛰고.
국내 파쿠르를 공식적으로 이제 처음으로 알리게 된 단체가 파쿠르 제네레이션즈 코리아라는 단체인데 거기 대표님이 김지호 대표님이 계시거든요.
네. 네. 예.
그분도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파쿠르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파쿠르로 할 수 있는 모든 거를 자기는 다 해보고 싶었다.
네.
뭐 체육관도 그분도 차리셨고 <laughs> 그리고 운동화, 국내 최초 파쿠르 전용 운동화도 만드셔서 생산 지금 하고 계시고 판매하고 계시고, 예, 그리고 교육도 하시고 심사위원으로도 이제 나가시고 국제적으로 이제 활동하고 계신데, 대표님은 그분 김지호 대표님에게 파쿠르가, 어, 매개체였다면 대표님에게는 아프리카라는 매개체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네네. 네. 만드시고. 어, 어, 네. 네. 음. 음.
그것과 관련돼 있는 모든 걸 해보고 싶다라는 의지가 느껴지거든요. 왜 그럴까요? 어떤 아프리카의 어떤 매력 때문에 그러실까요?
네. 사실 어쨌든 저희가 하는 음악이 서아프리카에 기반이 된 전통 음악을 하니까 아프리카를 많이 떠오르시는데, 아프리카보다는 아프리카 문화 중에, 그러니까 모든 모든 전통 문화 중에는 그런 게 있는데 아프리카는 진짜 어우러서 같이 놀거든요. 뭐 결혼식이나 장례식장 가도 사람들이 계속 연주를 하고 그 춤을 추고, 그래서 약간 난장으로 어우러져서 노는 문화가 있어요.
음.
그 문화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 문화가 사실 한국에도 있잖아요. 난장 이런 말이 한국말이니까 한국에도 그런 문화가 있고 어우러져서 노는 걸 되게 좋아하고요. 음악을 하다 보니까 어울려서 노는데 악기를 갖고 좀 비언어적으로 좀 더 감각적이고 직접적으로 노는 게 더 매력 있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우러져서 노는 문화를 되게 좋아하고요. 그런 면에서 아프리카가 좀 자유롭고 이런 게 있어서 좋아하고, 한국의 난장도 좋아하고요. 그냥 어울리는 거 좋아합니다. 어울려서 노는 거.
음.
거기에 되게 큰 에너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어울려서 노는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안에는 차별과 장벽이 없다?
네. 그런 것도 당연히 없죠.
음.
네, 악기 치고 노는데 뭐 외제차가 굳이 필요하지 않잖아요. 뭐 저는 외제차를 타고 있지만 <laughs> 굳이 그런 게 필요하지 않잖아요. 그런 거 되게 좋고, 남녀노소도 상관없고, 연주자와 연주자가 아닌 걸 구별할 필요도 없고, 연주 테크닉이 좋아야 되고 뭐 약간 서툴고 이런 것도 상관없고,
그리고 연주자가 있으면 또 나는 댄서가 되면 되잖아요.
아, 그 춤추고 싶으면 춤추면 되고,
어, 일어나면 막 몸을 흔들면 난 댄서가 되는 거니까.
그렇죠. 뭐 그런 게 그런 그런 문화가 좋아요.
음.
그런 거가 재밌고 그 안에 되게 큰 힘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제가 그 전에 찾아봤을 때는 그 큰 힘을 생명력이라고 표현하셨더라고요.
아, 그럼요. 막 살아 숨쉬는 느낌도 들고요. 그런 문화 좋아하는 게 각각이 갖고 가는 메시지가 다 다를 수 있거든요.
음.
근데 그 아주 배경에 깔려져 있는, 저변에 깔려져 있는 메시지는 결국에 소통과 조화예요. 소통과 조화라는 메시지를 되게 직접적으로 막 소통이 중요합니다, 조화롭게 살아야 됩니다, 이런 말로 듣는 게 아니라 되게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고, 그 안에서 자기, 자기가 어떤 운이 좋다면 어떤 메시지를 개인적으로 원하는 메시지를 또 잡아서 갖고 갈 수 있어서 매력적인, 매력적인 문화라고 생각해요.
음.
어우러져서 연주를 하고 노는 게.
서아프리카에 굉장히 다양한 부족과 민족과 언어들이 존재하지만 그들이 슬플 때나 기쁠 때나 만나서 어우러질 때는 반드시 아프리카 음악이 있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맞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 화합과 공동체와 상생을 위한 매개체, 굉장히 큰 매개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네. 맞아요. 그런 게 재밌어요. 저, 제가 하고 싶은 어떤 뭐 모든 거의 근간에도 이 어우러져서 노는 이게 깔려져 있고요. 이게 이제 드럼 서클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 드럼 서클은 이제 서아프리카 문화와 음악 치료적인 걸 합쳐서 이제 만들어진 어떤 일종의 문화이자 장르인데, 이것도 결국에는 다 같이 둘러 앉아서 자유롭게 연주를 하고 논다, 뭐 이런 컨셉의 문화거든요. 저는 서아프리카 문화도 좋아하고 드럼 서클도 좋아하고, 이거를 아토라는 회사의 배경에 잘 깔아놓고 이걸 갖고 다양한 활동을 하고 싶어 해요.
음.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인데 앞으로의 계획 말씀해 주시죠.
네. 저의 앞으로의 계획은 저희 소중한 팀이 있어요. 제가 자꾸 가능성을 보고 돌파구를 찾을 수 있는 게 애쓰고 노력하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는 멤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걸 믿어주는 가족들이 있고, 저희가 하는 거를 좋게 봐주는 이런 주변의 친구들도 있어서 저희가 갖고 있는 어떤 컨텐츠들로 세상을 좀 긍정적으로 바꾸는 일 진짜 해보고 싶고요.
저희 프로그램, 프로젝트, 프로덕트 뭐 이런 식으로 크게 회사를 구별해서 나눠놓고 나름대로 뭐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런 계획들도 다 있거든요. 그 계획들을 하루하루 해내, 해 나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지금은 생각하고 있고요. 그, 그 각각의 프로젝트 안에는 너무 많은 의미와 메시지를 담고 있어서 뭐 다 설명할 수는 없는데 어쨌든 하루를 충실하게 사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노력이라고 생각 안 하고, 아, 놀 거면 진짜 충실하게 놀고 일할 거면 좀 충실하게 하고 해서 좀 충실하게 살자는 생각 많이 하고 있고, 그다음에 저 개인적으로는 제가 볼 때 저의 제일 큰 문제이자 지금 현재 제가 볼 때 제일 큰 문제는 어떤 거냐면 많은 사람들이 문제의 중심으로 들어가기를 겁내하는 것 같아요. 주저하고. 그래서 문제는 여기에 있는데 이 주변을 떠돌면서 괴로워하면서 살고 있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조금 용기를 내서 어떤 문제의 중심, 고통의 중심으로 들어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한테 용기를 좀 많이 주고 하루를 충실하게 살 수 있으면 될 것 같고요. 그게 아토의 계획입니다. 회사가 어떤 식으로 발전하고 어떤 식으로 크고 이런 거는 그냥 그때그때 상의하면서 만들면 돼요, 여러분.
그리고 뭐 혹시 앞으로의 홍보할 행사나 프로그램 있으신가요? 지금 젬베 왕국이라고 젬베 수업은 계속 하시는 거고요.
결국에 레슨이긴 한데 삶을 조금 풍성하게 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젬베 왕국이라는 프로그램 자체적으로 진행하고 있고요. 연말에 저희 공연도 하려고 공연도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하고 있고, 팔월 달에 평창에 있는 캠핑장인데 제가 좋아하는 산너미 목장이라는 거기서 소소하게 저희들끼리 페스티벌 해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음. 거기에 대한 정보는 아토 인스타그램에 들어가면 있을까요?
죄송합니다, <laughs> 여러분. 정보가 없어요, 아직까지. 뭐 얘기는 많이 하고 정리하고 있는데 정보 아토 인스타 들어가도 있고, 제가 그 난민들 만나는 거랑 국내에서는 소외계층 친구들을 좀 만나고 싶고 페스티벌 만들어 보고 싶고 이런 것들을 프로젝트란 비트앤 오픈 프로젝트란 이름으로 해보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의 거의 첫 시작이고요, 이 페스티벌이. 그래서 비트앤 오픈이라는 페이지를 만들어서 거기에 소소하게 정보를 언젠가는 올릴 겁니다. 그래서 틈틈이 비트앤 오픈을 인스타에 쳐주시면 됩니다.
그것도 주소 알려주시면은 저희가 추가로 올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주소로 제가 빨리 만들고, 아, 어제 만들었을 거예요. 어제 만들었으니까 비트앤 오픈 그 주소도 남겨놓겠습니다.
네, 지금 아토 인스타그램은 지금 저희가 주소도 요 방송 창에 띄워놨으니까 들어가서 가셔서 아토가 어떤 활동하고 있는지 이렇게 한번 쭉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끝으로 저희 벗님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저희 또 끝인사가 있거든요, 대표님.
네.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벗님들 사랑합니다.
네.
더 나은 존재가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정장희의 말벗 제구 화는 팔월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들어서 그래요. 이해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저한테도 해주셔야죠.